저 같으면 이제 이렇게 얘기할 텐데 너무 겸손하셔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 재밌네요.
아, 지금 시대에 이렇게 마케팅하면 망하지 않아요? 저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출판 N년차, 네, 출판 이후의 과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도 우리 아바서원 그리고 상봉몰, 예, 이렇게 나와 계시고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출판사에서 책이 출간한 이후에 마케팅과 홍보와 영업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질문, 출판사의 홍보 마케팅에 대해서 우리 아바서원에서 좀 간략하게 어떤 프로세스로 출간 이후에 홍보 마케팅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지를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우선 뭐 서설이 되겠는데요. 홍보 마케팅이 이제 어떤 출판의 부가적인 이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그 김춘추 시인의 말처럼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너에게 꽃이 되었다.
너무 고상한데?
<laughs> 이게 출판이 책만 낸다고 책은 아니고요.
예,
독자가 샀을 때 이렇게 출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영업 마케팅이라는 게 그 서점까지 포함해서 출판의 어떤 부가적인 행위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예,
본질적인 행위라는 거죠.
네.
이제 저는 이거를 늘 기억하고 요게 뭐 그 저희 마케팅의 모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예, 퍼블리싱, 그쵸?
퍼블리싱. 예, 예, 퍼블리싱.
논문 아니잖아요. 예, 대중에게 소개하려고 만드는 행위가 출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서점을 아끼고 사랑하고 유통 여기서 늘 근무하면서 자부심을 갖는 게 출판의 이제 본류라는 거죠.
출판이, 예, 예. 네, 네, 네.
예, 부가적인 일이 아니고 그래서 이것만 지키면 뭐 출판 홍보는 뭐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뭐 크게 나누자면 고공전이 있겠고 지상전이 있겠죠. 이제 광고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홍보할 수도 있겠고 또 SNS 통해서 또 저자 통해서 지인 통해서 홍보하는 방법도 있겠고 또 서점의 이제 진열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거든요.
음, 음, 음,
인터넷 서점에는 이벤트라는 행위가 되겠고 이제 지역 서점에서는 이제 매대의 진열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홍보 전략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는 지금 말씀하셨을 때 제가 이렇게 질문을 무식하게 드렸더니 이 시위를 이용하셔서 고상하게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출판이란 게, 이 마케팅이 출판이 다 끝난 다음에 하는 행위가 아니다.
아, 아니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책이 독자들 손에 들리는 데까지가 출판인 거다.
그렇죠.
그게 완성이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뭐 지금 물어봤을 때는 뭐 어떤 이제 프로세스로 홍보 마케팅 하느냐 했을 텐데, 전 물론 이제 그런 과정들을 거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책 자체가 홍보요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죠.
네,
그래서 이제 책을 잘 만드는 데 기여를 많이 하는 게 가장 좋은 마케팅이 되는 거죠.
네, 네.
좋은 책이 뭐 훌륭한 마케팅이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 있잖아요.
만족한 고객이 최고의 마케팅이다.
아, 그렇죠.
네, 출판에도 적용되겠네요.
아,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브랜드의 좋은 경험을 하게 되면 그 브랜드에 대해서 신뢰하게 되고 또 브랜드에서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들에 대해서 감동하게 되고 그렇게 이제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좋은 마케팅이죠.
네, 음, 음,
한 권 파는 이제 마케터가 뭐 가장 예, 하수가 되겠고 브랜드를 팔 수 있어야 되겠죠.
음, 네. 그러니까 책을 기획하고 편집하는 과정도 엄연히 따지면은 마케팅의 과정인 거고, 홍보의 과정인 거고, 네.
오, 오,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다시 반대로 얘기하면 책을 판매하는 일도 에디팅의 일부일 수 있다. 편집의 일부일 수 있다.
아, 아, 그렇죠. 예, 예, 예.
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출판사들도 그 책을 제작하거나 기획하는 단계부터 뭐 SNS나 인스타에 다 열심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예, 그래서 독자들이 동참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공유하기도 하고. 네,
예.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다양한 아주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 지금 말씀하실 것 중에서 그 브랜드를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고 그 출판사를 알려야 되고 뭐 이런 말씀이 결국에는 책이라는 이제 나와 있는 이 종이와 이 결과물도 중요한데 그 과정이 어떤 스토리, 이런 것들이 다 포함돼서 독자들한테 전달돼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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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이런 말씀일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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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수 있으면 즐거움을 좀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거죠.
예.
단순히 책이 나와서 읽어라. 이런 방법이 아니라 만드는 과정도 공유하고, 예, 그러면 독자들이 참여하게 되고, 예, 또 즐겁고, 서점에서 우리 이동식 대표님, 예, 이렇게 이제 즐거운 예, 이벤트를 많이 여는데, 예, 즐겁잖아요.
네. 네.
어, 제가 즐거워야지 책을 잘 소개할 수 있기도 하고, 예.
예, 예,
예전에는 그 책이 그냥 찍으면은 뭐 나간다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고객들이 이미 내가 살 책이 정해진 그런 어떤 타켓이 정해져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케팅도 그런 고객들이 내가 저걸 왜 사야 되는지 어떤 관심을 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연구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마케팅을 낚시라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뭐 부가적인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마케팅이란 게 결국에는 고객을 생각하는 거고 독자를 생각하는 거다 하면은 이게 이제 달라지는 거죠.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낚시당하기 싫은데 나는 낚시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오만한 거니까.
네.
예, 예.
저는 낚시를 하는데 저에게 낚시를 당하는 그 물리시는 분들은 뭐,
아, 낚시하는. <laughs>
이렇게 행복해 하는지 모르겠어요.
알만하겠지만, 뭐, 교수님들도 계시고, 뭐, 중견 목사님도 계시는데, 즐겁게 낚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놓고 낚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예. 낚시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낚시가 아니었어.
저는 오늘도 내일도 열심히 낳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여하튼 그랬다.
예,
그러면 이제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아바서원에서 출간된 신앙서적 한 권을 예를 들어서 신앙서적 마케팅과 홍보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좀 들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예, 구체적으로 어떤 책으로, 네, 일단 신앙서적 먼저.
네, 예. 신앙서적 먼저 이제 딸아 너는 나의 보석이란다.
네, 네, 예, 예, 네, 네, 이 책, 네,
예, 제목만으로 사람의 마음을 확 이렇게 예, 움직일 수 있는 책인데요. 예, 이 책은 이제 사실은 그 다른 출판사에서 이미 출간됐던 책인데 절판이 됐었죠.
네, 오,
예, 그래서 절판이 된 상태인데 이제 저랑 같이 일을 했던 홍민용 간사님 딸이 이 책을 읽고 너무 좋은데 추천하려고 하는데 책이 없더라.
예, 네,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추천을 해서 이렇게 책이 출판이 됐고요.
아,
그 다음에
독자로부터 출발된 기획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아까 이야기한 이제 그 독자가 완성을 해준다 이런 이제 의미도 있겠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우리 출판사가 뭘 잘해서라기보다는 우연한 기회에 아란티비의 김아란 쌤이 요 책을 살짝, 예, 유튜버신데 살짝 소개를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대중적으로 좀 알려진 계기가 됐어요.
네네네네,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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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유튜버, 유튜버. 네. 예, 와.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 모든 출판사들이 유튜버가 소개해주기를 간절히 고대하는데 그걸 하신 거네. 예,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지만 노력하지 않았지만 예, 열매가 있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베리에이션을 좀 저희가 이제 출판 공학적인 접근으로 이렇게 이제 투입을 해가지고 계속 확대가 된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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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출판사의 뭐 노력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런 이제 독자의 추천, 그다음에 이제 뜻하지 않은 홍보의 기회, 이게 이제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이제 스테디셀러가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뭐 겸손하게 지금 아주 겸손하게 말씀하셨는데 누가 이제 물어보 저 같은 제가 만약에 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이제 잘난 척을 하겠죠. 이게 어떻게 히트를 쳤냐. 이게 처음에 기획할 때 어?
<laughs> 뭐 필이 왔다 이렇게.
<laughs> 아니지, 기획할 때 시장 조사를 했는데 한 젊은 우리의 타겟 독자 중에 한 명이 이게 너무 좋은 책인데 그러더라. 그래서 시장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먹히겠더라. 그래서 나는 이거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 근데 이게 나오면 분명히 그 세대의 반응이 있을 거라는 게 처음에 기획 때 된 거다. 그리고 내놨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타겟에 맞는 유튜버가 흔들었고 수십만 구독자를 간 유튜버 했다. 저 같으면 이제 이렇게 얘기할 텐데 너무 겸손하셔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 재밌네.
지금 시대에 이렇게 마케팅하면 망하지 않아요? 저는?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최 부장님의 말씀을 이 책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팔았어요.
예.
저도.
예.
근데 그 다양한 계층들 그리고 다양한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 책을 이미 알고 이 책을 선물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이 읽기 위해서 상당히 일부러 찾았던 책들.
예. 예.
그래서 인상 깊었던 책이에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족한 독자가 최고의 마케팅이다.
네.
그렇죠.
사실은 겸손하게 말씀하셨지만, 이게 사실 기획 단계부터 만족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유튜버한테 갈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안에 내용 보시면 편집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딸한테 할 수 있는 격려와 위로와 이런 메시지가 이렇게 딱 있어서, 우리 딸들한테 이렇게 또 대화하고 나눠주기 되게 좋은 그런 구성으로 돼 있고, 이게 또 영한 버전도 나와 있죠.
네네. 아까 이야기한 베리에이션, 영한 이제 베리에이션도 이제 투입을 했는데 그것도 이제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는데 한 일조를 했죠.
예. 예. 사실 아란티비에서 그게 이제 그쵸, 영한데요.
영한 대역을 소개해 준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제가 좀 과학 뭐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게 그렇게 베리에이션을 해서 거기서 쓸 수 있게 딱 구성을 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그 아란티비에서 영한 대학을 갖고 소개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독자부터 시작돼서 그런 홍보 채널까지 이어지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베스트셀러가 된 그런 예였고요. 네.
근데 저는 한 가지 불만이 있어요.
네.
우리 집엔 딸이 없어요. <laughs> 어? 이거 어쩌란.
아니, 좀 여담처럼 될 수 있겠는데, 근데 주변에서 아들아 너는 나의 뭐뭐란다 내라는 많이 제안을 받았는데 저는 이거 안 될 걸 확신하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사실은 그래서 아들아 너는 나의 용사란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은 초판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이요. 예, 이번에는 신학서적. 예, 신학서적, 또 마케팅과 홍보 어떻게 했는지 또 신학서적 예를 좀 들어주시면, 뭐 책을 좀 또 소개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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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맥아더 성경 주석인데요.
아, 이게 뭐 딱 보기만 해도 신학책 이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게 신앙책과 신학책, 와, 이게 다르죠.
네, 네.
예.
이제 기독교 출판 시장이 이제 양극화 된다는데 정말 이게 표본적으로 보여주네요. 이렇게 좀 따뜻한 책, 가벼운 책, 이렇게 좀 이렇게 무게 있는 책, 요런 책이 좀 이렇게 양극화돼서 팔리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가볍다는 건 내용이 아니라 무게예요.
예.
<laughs>
<laughs> 네. 이 책은 이제 출발은 어떻게 됐냐면 이제 IBP 근무했을 때 성경 배경 주석이 굉장히 이제 판매가 꾸준하더라고요. 목회자뿐만 아니라 이제 간사라든가 성경 연구하려는 여러 사람들에게 이제 꾸준히 판매가 되는 걸 보고 이제 그럴 때 이제 힌트를 얻었다고 볼 수 있죠. 독립해서 기획을 해서 출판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거를 이제 계약할 때 너무 이제 큰 작업이어가지고 이게 원서는 이렇게 한 권으로 나와 있는데 4등분해서 내기로 계약을 하고 이렇게 추진을 했다가 인터파크 도서에서 투자를 좀 받았어요, 사실.
오.
예, 이제 인터파크 티켓이 유명한데 거기서 성공했던 모델이 뭐냐면 이제 공연 이제 무대 쪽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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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극이나 뮤지컬 쪽에 인터파크에서 뭐 수억 원을 투자를 하면 티켓을 자기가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수익을 가져오는 모델인데 그걸 출판에도 적용을 했거든요.
음,
근데 출판은 대부분 실패했어요.
음,
이제 최고액이 1억 원이었는데 제가 이제 그 금액을 받았고 그리고 다행히 1억 원을 갚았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 책이 좀 탄생할 수 있었고, 예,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제 소개할 수 있었던, 예, 직접적인 이제 디딤돌이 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인터파크에서 투자를 받아서 신학책을 투자를 받아갖고 제작을 할 수 있었고, 그게 시중에 나왔을 때 시장에서 반응이 있어서 그 투자받은 금액을 갚을 수 있었고, 이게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데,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베스트셀러라는 게 이게 만들어진다기보다는, 네, 뭐 노력도 뭐 있어야겠지만 여러 가지 이런 운이라든가 그런 이제 시대의 어떤 이제 그런 필요 이런 것까지 맞물렸을 때 이런 스테디셀러, 이런 베스트셀러 이런 게 좀 탄생할 수 있다고 봐야죠.
아, 이게 한편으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좀 씁쓸했던 거는, 기독교 책인데, 전혀 기독교하고 상관없는 상업성만 따져서 인터파크에서 1억을 투자했다. 그리고 결국엔 그 상업적인 투자가 맞아서 인터파크는 자금도 회수하고 투자에 성공할 수 있었다. 이런 측면은 한편으로 좀 씁쓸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전 들어보니까. 이게 기독교 쪽에서 누가 알아봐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네, 네. 네, 네. 이제 기독교 출판, 이제 저도 이 책을 기억하게 된 게 이제 존 맥아더 목사님 이제 책이 국내에 뭐 50권 이상 출간이 돼 있어요. 번역. 그래서 이 책을 출판하지 않은 출판사가 없을 정도로 많이 출판했는데 이제 정작 이렇게 이제 단권 주서 이렇게 이제 출판하기 부담스러운 작품은 사실 이제 출판을 결정을 못한 거죠. 좀 무모하게 도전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운이 또, 예, 기회가 또 있었던 거죠.
무모한 도전을 격려해 준 게 인터파크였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인터파크 감사합니다.
이게 제가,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사실은 저는 기독교 출판을 잘 모르지만 기독교 출판에서 저는 신학 책을 내본 적이 없으니까 신학책을 한다 하면 신학적 색깔이 어떻다, 교파가 어떻다, 교단이 어떻다,
<laughs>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이유로 투자를 안 하거나 구매도 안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인터파크가 그렇게 해서 이런 책이 나와서 시장에서 많이 팔리고 또 사람들한테 하고 했다는 게 한편으로는 참 이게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생각을 하게 만들고, 그래서 혹시 지금도 제가 알기로는 아바서원에서 다음 이와 관련된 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또 이제 어떤 그 워낙 규모가 큰 개인 출판사다 보니까 또 누군가 또 투자를 해주기를 내심 기대하고 있다는 거를 제가 이제 얼핏 들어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과연 누가 야놀자에서 해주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재력가가 있으면 아바서원에 이번에도 좀 과감히 투자하셔서 이번에는 기독교인이 다음 영상을 찍을 때는 이랬더라 이런 얘기가 나오면 좋겠네요.
그 인터파크에 이제 1억 원 투자 받고 갚은 거는 이제 뭐 보증보험도 끊었고 일단은 인터파크가 그냥 예, 해준 건 아니고 한 1억 1천만 원 정도 이제 수익 그 분배 프로그램에 따라서 그 정도 이제 갚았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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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은행 이자보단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투자를 받을 때 좀 신중하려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조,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런 거를, 기독교 지금 얘기할 때 누가 어떤 기독교인 중에서 이렇게 해줬다거나 아니면 어떤 교회에서 이렇게 믿어주고 했다 그러면 너무 지금 은혜로운 간증이 될 텐데, 인터파크에서. 그래서 제가 농담처럼 다음엔 야놀자냐 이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 그러면 되겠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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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하튼 간에 야놀자가 나쁜 건 아니지만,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기독교 책들이 마케팅 신학과 신앙서적이 되는지 좀 예를 들어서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끝났네 이번에. <laughs>
그래도 10분 넘었을걸요? 몇 분 했어요? 한 20분 했죠? 그러니까 이게 웃긴다니까. 이게 제가 해봐서 그런데 이게 이상해요.
그러네. 예.